안녕하세요, EmsBlog입니다. 오늘은 미국 애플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입한 에어팟 맥스 그리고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입한 액세서리 2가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제가 구입한 에어팟 맥스의 색상은 블랙 색상인데요. 우선 박스 크기가 엄청 큽니다. 아이폰 박스와 비교해보면 상당히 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에어팟 맥스부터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안에는 에어팟 맥스, 그리고 설명서, USB-C 타입 라이트닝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에어팟 맥스 케이스 겉면을 종이로 감싸고 있는데요. 다른 부분들과 다르게 종이 뒷면만 두꺼웠습니다. 에어팟 맥스 케이스를 열어보겠습니다. 에어팟 맥스 안쪽에도 종이 재질로 된 커버로 포장되어 있습니다. 에어팟 맥스를 사용할 때는 이어컵을 이렇게 돌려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어컵 회전 방향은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만 회전이 됩니다. 두 번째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입한 에어팟 맥스 액세서리인데요. 에어팟 맥스 이어컵 보호 케이스, 에어팟 맥스 파우치입니다. 에어팟 맥스 보호 케이스는 실리콘 재질로 되어 있는 것을 구입했는데요. 한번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컵 보호 케이스의 색상은 블루 색상으로 구입을 했는데요. 케이스의 착용감은 실리콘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에어팟 맥스 이어컵과 잘 밀착되었습니다. 에어팟 1세대, 2세대, 또는 에어팟 프로를 사용하고 계신 분들 중에 실리콘 케이스를 사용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아마 공감을 하실 텐데요. 에어팟 맥스 이어컵에 딱 맞게 실리콘 케이스를 씌울 때 조금씩 잡아당겨 주면서 씌워야 하는 작업이 필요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실리콘 케이스의 색감이나 재질, 착용감 등은 가격 대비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실리콘 케이스를 씌우니까 이어컵끼리 부딪히는 소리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실리콘 케이스의 한 가지 아쉬운 점이라면 먼지가 붙는 것은 단점이었습니다. 그 다음은 에어팟 맥스 파우치인데요. 파우치 안의 재질은 상당히 부드러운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내부 크기도 에어팟 맥스와 딱 맞기 때문에 에어팟 맥스 파우치도 상당히 만족스러웠습니다. 파우치의 단점이라면 이 제품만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파우치 안에서 고무 냄새가 심하게 났습니다. 고무 냄새를 제거하는 방법을 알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EmsBlog였습니다.